네, 나 이름은 꾸고요습 오케이, 바이바 감사합니다 yeah, 네, 감사합니다 네, 광장에서 만난 친구. 예, 예. 예. 스타벅스. 감면. 감모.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새로운 친구를 만들어서 첫만남또 어떻게 만났는지 짧게 영상이 나가겠죠. 근데 또안 믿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섭외했다, 주작했다. 유튜브 형들은 라이브를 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광장이나 길거리에서 100% 리얼로 인터뷰해서 섭외하는 여자에 대해서 믿질 않는 우리 라이브 보는 형들은 아니지만 100% 진짜 리얼인데 그날 거기서 우연히 만나고 오늘또 다시 첫 만남이에요. 다른 건 없고 저에게는 아직 링이 있기 때문에. 친구들 그냥 친구로서 이쁜 친구 소개하는 콘텐츠 이고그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구독자나 시청자 형님들 소개팅이라든지 뭐 친구 느낌으로 계속 만나는 거 때문에 또 오해 없었으면 좋겠고 썸 아니고 아무 그런 거 없이 만나는 거기 때문에 링은 왜안 만나고 딴 여자 만나냐 또 이런 거에 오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 만남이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와비 시원하게 온다 와 오랜만에 비가 이렇게 오는데 지금 올수 있으려나? 근데 멀리는 못하겠다 비가 와가지고 커피 마시고 밥 먹고 금방 오서 다행이네 오 어, 도착했대요 형 데리고 올게 기다려요 형들 이야. 안녕하세요 여기 다 젖었어요 형들 귀여운데 오토바이 타고 왔더라고 이름이 아 맞아 처음이잖아 런던 데이트는 저이태네 자기소개. 어, o mọi người, t 23 tuổi. 23. l 무슨 일을야 um, cái n n g ư ờ i mẫu, m 모델. 너모 판다 그는데 예, 너 만지. 아, 그거네 먹안 눈뽕 가네? 아, 저거 뭐야? 아, 우리나라 뭐라고 해? 어디 새집? 제비집제비집제비집 제비집, 제비집. 고향은 어디야? 고향은 어디 집이 집 낙락? 낙락? 이 집이 집이 이이이이집어 집이 집이 이게뭐 집이 집이 나이막스 집이 이 집이 집이 집이

아들 하나 날려고 노력했는데, 아빠, 엄마, 나도 아빠, 엄마, 형, 누나도. 엄마, 형, 누도아도 아빠, 형, 아나도아 엄마, 형, 누나도. 아빠, 엄마, 형, 아빠, 엄마, 형, 누나도. 아 엄마, 형, 누 형, 누나도. 아빠, 엄마, 형, 누 형, 누 형, 누나도. 아빠, 엄나도 아빠, 아빠, 나도아 얘나이하피부보다하면 되고 자기 많이 사랑해 주고. 은니나 나르는 뭐라 그러남 그래. 그래. 느낌이라고 그러는데. 어, 음. 깔끔하면 돼. 깔끔 보통의 남자. 깔끔한 보통의 남자. 마셔 마셔 디 네. 모델 할때 찍은 사진 좀 있나? 음. 오, 노래 해. <laughs> 아, 아, 아. <laughs> 어, 저 무대에도 무대에 올라간 사진도 있는데, 오늘 노래 잘하나 보다. Bouddha, b 정도면 노래 진짜 잘하는 d 같은데, o u d d h a Bouddha, Bouddha, b o u d 뭐 이런 b o 도나 d 었네 b o 간지. d h a b o u 수 a b d d h a b o u d o u d o u d d h a Bouddha, b o o h 어 춤도 춤추 안 되는데? 어춤는거 아닌 좋아하는데 잠깐만. 그 엄청 잘하는 건 아니고 여, 연습해서 막 열심히 하는 스타 Let's go. l e t 군대, 군대. 이보. 네, 들 네, 들 네. 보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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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자매결혼을 맺어놔야 되나시스에다가 VIP카드 만들어주나이 여기? 여이이어각흔들엔청돼잘모르네그 기업 내 목소리가 밝은 목소리야 완전 방송에 최적화된 목소리인데 같이 보이 어, 아, 언니는 벌써 결혼할 것 같지? 많이 어때? Yeah. 2 5살인데 벌써? <laughs> 너도 결혼 일찍 하고 싶어? Yeah. 어, 어울리는 사람 만나면 일찍 결혼할 수도 있다. 음, 나 방송한 지 오래됐냐? 아, 5년 됐어, 남남동. 남남동 아, 여기 물어본다. 너 지금 모델 일을 하니까. 그 여기엔 뭐, 많이 어 평균 3천만도얘가 지금 사실상 맞이라서 얘가 아마 부양할 것 같은데 메이저 남비역 마울로리 <목소리> 엠트몇민 게임 떠나고 좀 일한 지 3년 됐고 엠엔 게임 사우 사우의 엔마가 파인떼 게임의 만해 로치엔티에프 언니는 결혼했고, 얘가 둘째가 마시고, 나머지 셋은 공부를 하기 때문에 한 달에 약 천만 동, 천오백만 동뭐 매달 다르긴 하지만 그 정도 집에 보내준대요. 좀 열심히 사는 친구네. 한국 남자는 왜 이렇게 얼굴이 하얗냐고 양태의 날씨 때문이 아닌가? 딸벳 이까 베트남 은 여름 아니잖아. 알지? 나 여기 한탕랑탕 농, 파탕 또탕아버 한국 화장품이 좋아 미품 한국고. 그리고 나는 좀 하얀 편이야. 살나안 궁금 생굴 이거, 꾸기가 이거 좋다 그래가지고, 시킨 걸 꾸기 고르는데요. 짠. 이야, 이거 꿀 진짜 이게. 셉은 아까 처음에 다 얘기했어요 장기의 예쁜 친구 소개해주기 시청자분들 맘에 들어하는 분 있으면 소개팅도 하고 아니 괜찮으니까 소개팅 느낌으로 가도 되고 까멘터에도 들어가도 될것 같은데? 춤도 가는 노래도 잘해 텐션도 좋고 진짜 그래서 유튜브 올라가도 인기 많아질 것 같은데 여러분들? 다음에는 노래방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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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노래방 가자니까 엄청 좋아하네 음, 음, 음. 난 노래 잘 못해 다들 안 좋아해 너 영어를 컴퓨 내가 노래하면 다 싫어해 내가 한국 노래 준비해 한국 노래 준비해준대요 내 준비한거 응 한국 노어 하나 시도해본다고 사랑해 음, 해요 <목소리> 맞네. 응. 농사 지으신데부인님 근데 오늘 진짜 나는 새로운 친구 생겨서 좋은데. 다음에 또 만나자. 야, 돈싸 사우냐? 납돈 사우냐. 근데 우리 첫 날은 이렇게 짧게 가고 다음에 주 만나게 되면 노래도 좀 들어보고. <놀람> 아, 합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제가 이제 한국 노래 하나 배워 와가지고 여러분께 들려드리겠대요. 와. 거해 원래는 마이지 군더 무슨 노래든 사랑했습니까 어, 다들 그거 좋아한다. 최고의 <놀람> 노래고. <laughs> 오어오오찍어생라이브입니들 응. 우리 그.. 퇴근곡이잖아요 조금만 들어보고 가자 조금만 대박이다. <laughs> 이 아니, 공연도 한게 있더라고. 우와. 무짬뽕, 무와 <laughs> 다음 주에 노래방 부족거 하자. 콘서트다, 진짜. 나 순간 반주가 들렸어. 너무 잘해가지고. 오늘 야 까먹네. 너 동의도 Cô chào tập này nhá. Ok, em đi, đi sao. Ồ. Oh. Oh. Bye bye. Để con thôi nha. Nhắn tin cho anh nhá. Bye bye. Got something so sweet.